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2021년 1분기 보고서 또 슈피겐코리아하고 엑셈하고 또 하나 뭐고 디앤씨미디어, 슈피겐코리아, 디앤씨미디어, 엑셈을 할 건데 계속 올라와가지고 내 노는 시간도 없이 계속 올리네요. 요번에도 자막은 프리즘 AI를 이용해서 자막 올릴게요. 편집 안 하고 편집할 시간 걸리잖아요. 자, 그럼 그냥 봐. <laughs> 자막 피드백 해주면은 올리든지 안 올리든지 다시 할게. 그냥 일단 슈피겐코리아의 장점은 주식수가 620만 주밖에 안 된다는 거. 주식수가 620만 주라는 거는 새로운 주식을 불리지 않는다는 건, 주식수가 불어난다는 건 자본이 불어난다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자본을 굳이 불리지 않고도 나는 은행에서 돈을 잘 벌고 잘 빌리고 사업을 잘 확장해. 혹은 난 사업 확장할 필요가 없어. 그냥 이대로 만족할래. 그러면 자본을 굳이 빌릴 필요가 없지. 그럼 슈피겐은 어디 건가 보면 되겠지. 자, 얘들의 배당 성향은 1.8%, 11기에는 2.5%, 19기에는 12기에는 1.8%, 20년, 2020년대 순이익이 13%, 순이익이 19%를 배당을 줬다. 한 주에 1200원 정도 배당을 줬다. 1.8%, 1.8% 얼마 안 되지, 맞지? 자, 얘들이 매출이 1분기, 2021년 1분기에 케이스만 팔아 608억. 아까 전에 우리 월덱스 말고 뭐고 그거 한컴이든가, 한컴이도 매출 100 몇억인가 그랬잖아요. 아니다, 얼마이지? 하여튼간에 얘들은 껍데기, 휴대폰 껍데기 팔아가 전체 포트폴리오의 70% 차지한 608억 매출 올렸대. 껍데기. 하나 보호필름 150억, 주변기기, 충전기 이런 거 한 110, 101억, 총 859억 매출이거든. 44, 48, 32, 3200 매출 올린단 말이잖아요. 1분기니까. 케이스 608억 팔았는데 수출이 576억, 내수가 31억. 보호필름은 150억 중에 수출이 136억, 내수가 13억. 주변기기는 수출이 75억, 내수 25억. 총 859억 중에 수출이 788억, 내수가 70억. 이거 안 적었네. 자, 수출이, 자, 얼마고? 수출이 788억, 788억, 내수 70억. 그럼 이거 70억 나누기 859, 859는 와, 0.8%. 9대1이다, 9대1. 9대1 비율이다, 9대1 비율. 어? 수출이, 전체 매출이 수출이 9고 내수가 1이라고. 국내에 안 팔아도 된다고. 야들 휴대폰 껍데기만 세계적으로 다 잘 팔고 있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슈피겐은 국내보다 해외에서 더 인기 있다고 보면 되겠지.
슈피겐 케이스 뭐 그러고 또 얘들이 국내 매출이 70억 8%를 차지하는데 2021년 전년 동기 비율 58억 상승했고 국내 매출 상승, 아시아 매출은 96억인데 전년 52억 상승했고 유럽 매출은 284억인데 전년 224억에서 상승했고 북미 매출 386억 45% 차지해. 근데 381억에서 한 5억 상승했고 기타 29억에서 20억으로 감소. 기타는 감소. 국내 매출 상승, 아시아 매출 상승, 유럽 매출 상승, 북미 매출 조금 상승, 기타 매출 감소. 그래서 총 매출 859억으로 전년 동기 743억에서 100억 정도 증가. <clears throat> 100억 정도 증가했다. 10% 증가했단 말이다. 10%. 10%, 100억이면 10% 아니지. 10, 10, 12%, 13% 정도 증가했다. 자, 요거는 이제 슈피겐의 자본이 총 3,492억이고, 인데 요건 뒤에 나올 거고, 매출액이 859억, 전년 동기 747억 그랬지. 영업이익이 104억, 104억. 그러면 영업이익 대비 영업이익이면 104, 104 나누기 859, 859는 12%, 영업이익률 12% 높지. 순이익 167 나누기 854, 순이익 19%, 당기 순이익 19% 높은 편이지. 껍데기 팔아가 영업이익 12% 남다. 12%. 휴대폰 껍데기 팔아가 열심히 막 조립해가 신기술 해가 하는 것보다 휴대폰 껍데기 파는 게 더 낫다. <laughs> 더 말이지. 휴대폰 껍데기 파는 게 더 낫다. EPS는 2,744원 곱하기 4를 하면 428 4 428 47 2774 곱하기 4는 11,000원. 와, 11,000원. 슈피겐 지금 63,000원인가 6만원 하잖아요. PER 6. 싸나 안 싸나? 이네 61,000원이네 오늘 날짜. 이 5,010 시총 3,700억이거든. 지금 영업이익이 100억이야. 3,700. 아, 곱하기 4를 해야 되네. 4를 하면 400억. 400억 나누기 3,700억 하면은 뭐고 9도 안 되네. 3,700 나누기 400 PER 9. 영업이익으로도 9고 그냥 순이익으로 계산을 해도 EPS 계산하면은 아까 전에 3,000 얼마 나왔는데 EPS 2,700원. 와, ROE 계산해볼까? ROE. ROE는 왜 계산하노? ROE는 순이익 나누기 자본이잖아요. 순이익, 당기 순이익 167억, 167 나누기 3,000, 자본 총계 3,492원, 3,492는 곱하기 100.
4.78밖에 안 되나. 자본이 너무 높아서 그렇다. 이럴 때는 ROE를 높일 수 있는 게, ROE는 순이익 나누기 자본이잖아요. 자본이 낮아지든지 순이익이 올라가든지. 자본이 낮아진다라는 거는 주식수를 발행 무상증자를 해서 자본을 이렇게 숫자를 불리면은 자본이 낮아지는, 아닌데 그건 자본 변동 없는데 자본을 낮추는 방법이 어떤 게 있지? 자본을 낮추는 방법, 무상감자, 무상감자, 무상증자, 자본을 낮추는 방법, 자본을 낮추는 방법, 자본을 낮추는 방법 어떤 게 있지? 기억이 안 난다. 자본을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주식수를 발행하면 되잖아. 자본 떨어진다. 주식수를 신주를 발행하고 막 돈을 그 무상감자 그 뭐고 주식을 소각하면 자본이 감자되잖아, 맞지? 그러면 ROE는 올라가겠지. 자본을 소각하면, 주식수를 소각하면 자본을 자꾸 쓰니까 배당을, 아니면 배당을 많이 주든지, 배당을 많이 주면 자본이 감소되거든. 그러니까 얘들이 자본을 많이 하려고 하면 배당을 이빠이 줘가지고 자본을, 그러면 또 주식도 자본이 모르겠다, 씨. 알아서 하겠지. <laughs> 하여튼 ROE는 그런 식으로 계산하고, 자, PER 계산했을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영업이익이 104억, 기타 수익 5억, 기타 비용 3억, 금융수익이 64억, 외환, 차손 이런 것들이 들어가겠지. 금융비용이 의외로 환율 방어를 잘해서 얘들이 18억밖에 마이너스 안 되고, 그래서 이리저리 다 더하니까 EPS가 2,700원 쏠쏠 잘 나오지. 관계기업에 투자한 게 77억 투자했는데 68억 됐다. 요거 까먹었지. 이런 게 있고, 뭐 전분기 비용의 성격별 분류, 성격 분류를 한 게 이게 슈피겐이 판관비가 100억 불어났거든. 쉽게 말해서 전년 대비 영업이익은 증가, 영업이익이, 잠깐만, 영업이익이 100억, 영업이익이 전년에 120억인데 올해는 100억으로 됐거든. 20억이 감소됐잖아요, 영업이익이. 그럼 영업이익을 계산하려고 그러면 원가가 많이 들어갔든지 판관비가 올랐든지, 보니까 판관비가 전년에는 388억인데 482억, 100억이 판관비가 올라서, 그럼 판관비가 뭐 때문에 올랐는지 보면 되잖아요. 그거다, 그거. 판관비, 비용 분류, 판관비, 판매관리비, 급여가 67억, 56억이 된 게 67억. 그럼 인건비가 한 11억 불어났네. 딱 나왔지? 그리고 또 다 비슷하고, 직업 수수료가 220억 나가던 게 267억 나왔고, 수수료를 좀 더 달라 했는 모양이라, 딴 데서. 그래서 수수료 한 40억 나왔고, 운반비가 24억 나가던 게 57억. 운반비가 코로나 때라서 그런지 운반비가 한 30억 정도 불어나고, 수수료에서 40억, 운반비에서 30억, 그리고 인건비에서 10억.
그럼 대충 떨어지지? 대충 떨어지잖아. 그래서 380억 나가던 게 480억. 이런 식으로 판관비가 불어서 당기순이익이 조금, 영업이익이 조금 감소됐구나. 큰 문제는 없겠다라고 보면 되겠지. 매출은 증가했기 때문에 매출 증가했고 급여가 올라갔고 뭐 특별하게 걸리는 거 없다. 이렇게 금융수익은 아까 말했듯이 외환 차익, 외환 환산 이익 요게 합쳐서 64억 정도 돼가 금융비용은 외환 차손으로 한 10억 빼고 그렇게 됐다. 지금부터 또 디앤씨미디어. 그러니까 이거 슈피겐은 아직까지 크게 사업성이 훼손됐다고 볼 수는 없다. 디앤씨미디어 요거는 웹소설, 웹툰 이런 거지. 얘들의 1200만 주가 시중에 돌고 있고 또 뭐 있노? 웹소설 팔아서 58억, 웹소설 종이책이 10억, 웹툰 전자책이 981억, 포트폴리오의 54.7%를 차지한다. 54.7%. 아, 이게 35%죠. 웹소설 전자책이 35%, 웹툰 그 전자책이 981억, 54%. 그러니까 합쳐서 1000억 매출. 얘들 슈피겐 그 뭐고 휴대폰 껍데기 파는 것보다 뭐하다 맞지? <laughs> 자, 웹소설 어딨나요? 기타가 한 164억. 아니다. 1억 6천. 기타가 1억 6천. 1억. 합쳐서 총 166억 매출밖에 안 돼. 166억. 아까 휴대폰 껍데기 팔아 700억이라 그랬잖아. 못하다잉? 자, 한 권에, 그러니까 이런 전자책은 한 화에 100원, 한 권에 300원에서 1,500원, 뭐 웹툰 전자책은 한 화에 뭐 100원, 600원짜리도 있고 뭐 이런 거지. 권당 구매하는 건 1,500원 뭐 이렇게 있다. 100원이니까 쉽게 쉽게 산다니까. 그리고 웹소설 이렇게 전자책이 수출이 1억 7천, 내수가 56억. 그러니까 내수가 많은 게 웹소설 전자책. 웹소설 종이책은 수출 하나도 안 되고 내수가 10억. 웹툰 전자책은 수출이 56억, 내수가 34억. 수출이 조금 더 나가지, 54억 정도. 그리고 종이책은 수출은 없고 내수가 4억. 상품 기타는 뭐 별로 의미 없고. 그래서 총 수출이 56, 58억, 내수가 107억. 166억 정도에서 수출이 58억 이렇게 돼 있다. 그러니까 비율은 3.5 대 6.5, 수출이 3.5, 아, 내수가 3.5, 수출이 6.5. 이게 숫자를 바꿔 적었네. 수출이 3.5, 내수가 좀 더 많다. 여기에는. 그러니까 수출이 더 많아지면 얘들이 매출이 더 올라가는 거지. 자, 여기도 자본 총계가 디앤씨 미디어의 자본 총계는 555억 밖에 안 돼. 아까 전에 슈피겐은 1000, 2000 얼마인가 그랬고. 이게 자본이 떨어지면 ROI가 높아질 수 있지. 자본이 쌓인다라는 거는 이익잉여금이 계속 쌓이면은 그렇지. 자본이 계속 늘어나지. 그러니까 돈 쓸 데가 없으니까 계속 쌓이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슈피겐이 지금 54일 날짜 한 주에 43,100원이고 시총이 5,200억이고 1,200만 주야 대충. 그래서 EPS는 288원이 나왔다 그러는데 영업 수익이 매출이 166억, 영업 이익이 40억, 40억에 166억, 40억 나누기 166은 24%. 와, 24% 영업이익률이다. 그러면 순이익률은 35 나누기 166, 21%, 순이익률 21%. 와, 높다 맞지? 그러니까 이런 거 왜 이기노? 이런 거는 완전히 땅 찍고 헤엄치기가 아니고 굉장하나. 근데 이거보다 더 뛰어난 게 셀트리온, 클래시스, 뭐 한국자산신탁 이런 거는 70%, 60%. 사기다 사기 맞지? 사기다 사기. 전년 동기 비해서 전년 동기 작년에 126억 1분기에, 그런데 지금 올해는 166억, 영업이익이 26억 나오던 게 40억 나왔고, 당기 순이익도 22억 나오던 게 35억. 엄청나게 벌었지. 엄청나게 벌었다. 그리고 얘들이 보니까 투자활동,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활동 현금 흐름, 현금 흐름표를 보니까 투자활동 현금 흐름에 얘들이 돈은 있는데 뭐 웹툰 만드는데 연구개발 필요 없잖아. 작가 잘 발굴해가지고 작가가 잘 쓰게끔만 딱 관리만 몇 년 동안 거래할 동안만 관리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얘들이 연구개발이 필요 없어. 그러니까 돈을 가지고 돈놀이 하는 거지. 뭔 말이냐고? 단기금융상품 취득하는데 40억 썼어. 단기금융상품을 <laughs> 사는데, 금융상품 사는데 40억 썼다고. 투자활동 현금으로라고 딱 적어놨네. 40억. 아이고 이 자식들아. 재무활동에 4억 마이너스. 얘들 배당금도 없네. 얘들 배당금 준 게 없네. 맞지? 아, 하기사 1분기니까 배당금 없을 수도 있겠다. 맞지? 자, 그래서 딱 나왔고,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주식을 카카오가 23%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카카오가 잘 되면 얘들도 잘 된다. 뭔 말인지 알겠지? 아니다. 카카오 잘 되면 얘들, 카카오가 얘들을 버릴 수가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거가 비슷하지. 20%인데 뭐 버리면 버리겠지. 자기와 배우자가 합치면 46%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뭐고, 그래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예전에 카카오 페이지인데 요게 좀 신기한 게 2019년에는 199억 매출을 올려서 카카오 페이지가 2020년에 273억이거든. 그러면 273억이야. 그러면 2022년 1분기에 이거 나누기 4만 하더라도 4, 5, 20, 한 50억 정도는 올려야, 한 60억, 4, 6, 4, 24, 6, 7, 4, 7, 28, 70억 정도는 올려야 딱 맞는데 27억밖에 안 올렸어. 뭔 말이냐? 이거 뭘로 생각할 수 있겠노? 바꿔 말하면 카카오 페이지의 매출이 27억밖에 안 되는데 전년 대비 매출은 상승했어. 많이 상승했잖아요. 그러면 어디에서? 카카오 페이지 아닌 다른데 매출을 올려가지고 매출이 더 올라갔다 보면 되잖아. 그러니까 얘들이 카카오 페이지가 그 전체 매출에 많이 차지하지 않는다라고 봐도 무관한 거지. 요번 분기, 올 1분기에는. 맞지?
자, 이거 뭐 이거 제일 처음에 이렇게 공모자금 모집할 때 작가 매니지먼트 계약하는데 한 36억 썼다라는 거 체크한 거야. 그래, 요까지 있고, 엑셈은 그거 인생 그거라 가지고 인생이란다. 그거 뭐고 간단한 거라 가지고 임시 신고라 가지고 그냥 요거는 그냥 볼게. 엑셈 분기 보고 엑셈은 그거 간단한 그냥 아니 적자라 가지고 그냥 넘어갈게요. 이거 봐봐, 간단하게 엑셈이 매출이 3개월 1분기 그거 작년 7기 1분기에 3개월 70억 매출 올랐는데 올해는 61억이야. 감소했지. 요게 감소하다 보니까 원가부터 판관비를 다 떼니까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9억 5천. 여기에는 마이너스, 작년에는 마이너스 5, 아, 마이너스란다. 5억 7천인데 감소했다. 뭐가 감소했냐? 원가가 아니고 수익이 60, 70억에서 61억으로 9억 감소했잖아요. 자, 그러면 원가 27억 들어가고 34억 원가 조금 상승했었고, 매출은 떨어졌는데 원가는 올라갔으니까 원가 상승했었고, 그러면 판관비는 별 변동 없다. 36억 나가는 게 35억 별 변동 없고, 맞지? 그럼 판관비는 별로 없는데 수익이 떨어졌어. 영업이익 계산하려 그러면은 매출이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판관비 원재료가 떨어지든지 그 판관비가 떨어지든지 해야 되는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됐다는 거는 매출이 형편없든지 아니면 뭐 원가가 많이 들어가든지 판관비가 많이 들어가든지, 여기서는 얘들은 매출도 떨어졌고 원가도 상승됐다. 이렇게 간단하게 해석할 수 있다. 그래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뭐 크게 엑셈에 대해서는 뭐 요 정도 훼손됐다고 보긴 뭐하다. 한 1분기는 그냥 넘어갔지만 2분기, 3분기, 한 4분기까지 지켜보고 해도 1년 정도는 지켜봐도 된다. 왜 그러냐면은 엑셈은 그냥 그래프로 볼게. 엑셈은 그래프로 엑셈 같은 회사를, 자, 어딨노? 엑셈 10년 차트 형편없잖아요. 10년 차트인데 요거는 요렇게 분기별로 보면은 매출이 324억, 345억, 395억 우상향 하고 있잖아. 근데 2020년 1분기에도 70억 매출 올라갔고 요번에도 65억 정도 매출 올라갔잖아. 64억. 그러니까 요게 영업이익이 1, 2분기는 조금 약해. 그러고 60억 올라왔으니까 6, 4, 24, 240억이겠지만 요 2분기, 3분기, 4분기에 또 이렇게 커버를 하면은 충분히 될 수도 있고, 아직까지 회계상에서 크게 문제될 만한 게 없어가지고 이거 좀 들어가 보면은 좀 더 나오거든. 자, 봐봐. 연간 16년부터 매출이 꾸준히 증가해 왔어. 맞지? 275, 337, 324, 345, 392 꾸준히 증가해 왔잖아. 꾸준히 증가해 왔기 때문에 이 분기로 본다 하더라도 꾸준히 이 분기는 최근 거니까 해왔기 때문에 한 1, 2, 3분기 1년 정도를 그냥 냅둬도 안 되겠나라는 정도, 1년 정도 유예.
뭐 한 짧게 보면 2분기, 3분기까지는 더 지켜보고 더 훼손되면은 갈아탈 수 있지만 나는 한 1년 정도까지는 지켜봐도 괜찮겠다. 올해까지는. 1분기에 잠깐 주춤하는 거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요 회사가 뭐냐면 빅데이터를 관리하는 회사가 이제 뭐 방대한 회사 같으면은 자료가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공장을 예를 들면은 섬유 공장을 예를 들면은 뭐 일하다가 어디에서 어디 라인에서 고장 났는지는 기술자만이 알잖아, 맞지? 경험이 쌓여가지고 어디서 고장 났는지. 근데 이걸 데이터로 쌓아놓으면은 그게 어디에서 고장 나고 몇 시 정도에 고장 나고 뭐 어디 공정에서 고장 나는 거를 다 데이터화 시켜놓으면은 이제 AI가 그거를 발견해서 어디에서 고장 난 것 같다 확률적으로 그런 걸 데이터를 굉장히 쌓아서 일하는 거 굉장히 편하게 하는 그런 거를 관리하는 회사. 빅데이터를 관리하고 회사가 굉장히 영업 이익률, 그거 일하는데 효율을 굉장히 높이게 하는 그런 식의 회사. 그러니까 B2C가 아니고 B2B 회사지. 요거의 단점은 B2B. 그리고 좀 폐쇄적이야. 왜 그러냐면은 막말로 삼성 같은 회사에 뭐 현대 같은 한화 같은 건 방산도 많이 다루잖아. 그런데 그런 회사에서 외국계 이런 데이터베이스 회사, 이런 데이터 관리 회사를 쓸 수 있을까? 웬만하면 안 하겠지. 왜? 1급 기밀 정보도 있을 수 있으니까. 국익에 훼손될 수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자국 내 기업을 쓰려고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은 미국계 메이저 회사에서도 우리 회사가 우리나라 이 엑셈 같은 게 들어가기 힘들고 자국 내 거를 더 우대한단 말이지. 그래서 조금 폐쇄적인 게 있다. 하지만 우리나라 회사가 삼성 회사가 오스틴 공장에 들어가든지 하면은 삼성에서 거래하고 있으면 오스틴 공장에 그 프로그램을 깔러 갈 수는 있다. 웬 자기 거니까. 그런 거는 있을 수 있는 그런 조금 단점이 사업성이 커지는데 조금 걸릴 만한 게 있다. 이런 것보다 더 좋은 게 뭐다? 회사 대 회사, 회사 대 뭐 고객, 회사 대 정부 이런 게 다 하는 게 더 사업성이 크지. 엑셈의 장점은 아직까지 낮은 시총 1600억이라는 것, 그리고 신사업이라는 것, 4차 산업의 하나라는 것, AI라는 것, 그런 게 크게 아이템 메리트 있다. 아직까지 훼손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보유 끝.